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포켓 트레이너 DX 다시 한번 가지고 왔고요. 자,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이냐? 자, 위에 보이시는 것처럼 16,000 다이아를 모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뽑기를 한번 해볼 생각인데요. 다이아 뽑기 중에서 50회를 할 수 있는 부분, 자, 50장을 또 모아왔어요, 여러분들. 자, 100번을 했을 경우 선택할 수 있는 보물상자도 얻을 수 있죠. 자, 요걸로 선택상자까지 하나 얻어보고요. 자, 한정 뽑기로 가시면요, 현재 30번을 뽑기를 했습니다. 10회 뽑기 7번, 총 70번을 뽑게 되면요 14,000 다이아가 소모가 되면서 이건 역시 100번이 채워지죠. 그래서 S급을 선택할 수 있는 선물 상자도 따로 받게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총 120번 뽑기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시작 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요 짭툰 게임이기 때문에 절대 절대 현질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모아온 다이아라든지 뽑기권 같은 경우는 다 무과금으로 소소하게 열심히 열심히 모아온 거기 때문에 저 역시도 1원 하나 여기 투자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알아주시고 뽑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이아 뽑기 50장부터 가보도록 하죠. 제가 원하는 경우는요 파이어랑 스이쿤, 뭐 프리저 요정도 바라보고 있는데요. 자, 과연 나와줄지 보도록 하죠. 먼저 10회 뽑기권 시작하도록 할게요. Go! 자, 과연 자, 스킵으로. 아, 플라베베. 아, 그래요. 우선 없는 거니까 요것도 괜찮아요. 도감작 하면 되는 거니까. Go! 자, 제발. 자, 스킵! 과연! 아, 모노두! 자, 그래요. 33드레를 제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거는 승급해 줄 수 있죠. 우선 오케이. 한 번 더. 과연 파이어 나와라. 나와줘. 아, 델빌. 아, 얘도 제가 지금 갖고 있는데, 아, 그래요. 스킵. 요런, 뿔카노도 나와? 두 개 나왔네? 뿔카노는 제가 안 갖고 있거든요. 개꿀인데. 이 조각을 제가 그래도 몇 개 모아놓고 있어요. 약간 탱커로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오, 개꿀 두 개 나왔고. 자, 한 번 더. 과연 이번에는 누가 나올지 가보도록 하죠. 자, 스킵. 아, 프레지오. 이것도 없는 부분. 자, 괜찮은데. 좋았어, 좋았어. 도감 이렇게 하나씩 채우는 거죠, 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10회 뽑기 하면은 선택권을 주기 때문에 파이어는 확정적으로 뽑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 마지막으로 눌러볼게요. 업적도 달성했네요, 여러분들. 얼음 타입. 자, 얼음 타입이면 뭐가 있어? 혹시나 프리저? 설마 프리저가? 아, 우선 꼬부기고 스킵! 고스.
자, 그래요. 얘도 갖고 있는데 생각보다 좋은 애들은 하나도 안 주네. 자, 여기서 100개 뽑기권에서 여러분들 뮤조각 10개랑 S급 선택 뽑기 나왔죠, 여러분들. 자, 우선 뽑지 맙시다. 왜냐면은 한정 뽑기 70번을 더 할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서도 파이어라든지 프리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다 뽑아보고 그리고 나서 S급 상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다이아 열심히 모았습니다. 자, 10회 좋은 거 나와라. 확인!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파이어 좀 나와줘. 아, 또 플라베베네. 아, 미치겠네. 혹시 몰라, 또 나올지 몰라. 아, 그래요. 우선 플라베베. 자, 한 번 더. 바로 go! 제발 제발. 아, 뭐야 이거. 왜 자꾸 얘만 나와? 야, 좋은가? 플라베베가 요정의 바람을 소환해 닿는 곳마다 생명을 불어넣어 모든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아군 전체 HP를 치료한다. 야, 이거 힐러 같은 개념인데 가지고 다녀야 되나? 이거 좋은가요? 너무 많이 나오는데? 자, 한 번 더. 자, go! 이번에는 타입 수집가 두 개나 나왔어요. 페어리 타입? 날개 달린 애라는 소린데? 자, 과연 날개 달렸으면 파이어가 나온 건가? Go! 아, 포푸니 얘 누구지? 이게 좋은 거예요? 데빌클로 악에 관련된 부분인데. 뭐야? 랄토스 얘네 둘 다 처음이는데 얘는 좋은 건가? 아, 얘 그 뮤하고 같은 계통이네. 에스퍼 쪽. 오, 괜찮네. 자, 요거는 또 종족값은 낮긴 한데 쓸만한지는 모르겠어요. 우선 두 개 나왔다는 거. 오케이. 자, 한 번 더 가보도록 하죠. Go! 확인! 자, 이번에는 어플리! 대박! 오케이. 자, 얼음에 관련된 부분인데 솔직히 대게는 추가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가끔 스테이지 밀 때 요 부분이 꽤나 필요하더라고요. 자, 프리저 갖고 싶은 포켓몬 중에 하나였는데 개꿀. 좋아 좋아 좋아. 분위기 좋고. 자, 기분 좋아졌으니까 한 번 더 뽑기 go! 가보도록 하죠. 눈 감고 물건 사기 뭐야 이거는. 무슨 업적인데 다이아를 많이 썼다는 건가? 자, 이번 S급은 무엇이 될지. 자, 우선은 스킵. 아, 플라베베 미쳤네. 아니 뭐야 도대체. 소름돋아. 너 몇 개나 나오는 거야? 얘 계속하면 벌써 6성까지는 다 달성하겠다 여러분들. 뽑은 것만 해도. 얘를 키울까? 어떻게 되는 거지? 아니 얘가 그렇게 좋은지 안 좋은지 아예 모르겠어요. 근데 아군 전체 HP를 치료한다. 이것 때문에 못 깨는 스테이지도 깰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들. 야, 힐러를 하나 데리고 다녀야 될지 이거. 우선은 한 번 더 가봅시다. 20번만 더 하면은 또 S급 확정권이 나오기 때문에 두 번 더 뽑아보도록 하죠. 20번이요. 자, go! 자, 과연 자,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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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아, 랄토스 미치겠네. 아, 뭔가 획기적인 애들이 나오지가 않으니까 좀 깝깝스럽네. 인기 있는 애들이 잘 안 나와요, 여러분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죠. 이걸 뽑으면 2000 다이아 정도 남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뭐 체력 같은 경우도 사고 그래야 되니까 좀 남겨놓고요. 자, 요거 100번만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이다. 파이어 하나 줘라. 자, 가봅시다. 프리지오. 야, 이것도 괜찮아. 아까 전에 얼음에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같은 덱으로 넣어도 되려나? 잠깐만, 잠깐만. 자, 우선은 받아줄 거 받아주고요. 요것도 S급 받아줬어요. 자, 도감 쪽에 가셔서 돌파 누르고, 자, 얼음 쪽에 이거 돌파 또 있나요? 자, 악 쪽에서 돌파. 요 정도만 해도 돌파 싹 다 됐죠. 자, 그리고 퀘스트에서 업적. 와, 누적 소모 2만 다이아. 캐릭터 성장에 관련된 부분, 요 부분 싹 다 받아주겠습니다. 받아주고, 또 받아주고, 또 한번 받아주고. 그럼 5레벨로 또 올라갔죠. 여기서도 또 코인하고 다이아 받아주고, 포켓몬 수집에서도 받아주고요. 자, 이제 중요한 부분, 바로 포켓몬에 관련된 부분을 확인해야겠죠. 150개 꽉 찼네, 여러분들. 자, 분해 가셔가지고 기본적으로 A등급 쪽 애들 좀 갈아줄 애들 좀 이렇게 갈아줄게요. 자, 우선 뮤하고 엔테이, 후딘 이렇게 있는데, 진영 쪽으로 가시다 보면은 여기서 덱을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자, 모노두는 우선 존재를 하고, 뿔카노. 자, 여기에서 우선은 프리지오 같은 경우가 지금 얼음이잖아요, 여러분들. 프리지오하고 아까 전에 뽑은 게 뭐죠? 프리저. 이것도 얼음이기 때문에, 아, 덱 구성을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이네. 아, 진짜 모르겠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들? 우선 가방에서 S급 포켓몬 상자 이거 열어서 여러분들, 자, 여기서 파이어는 무조건 얻어줘야죠, 여러분들. 눌러서 열기. 파이어 한 개를 보상으로 선택하겠습니까? 오케이. 좋았고, 불꽃 타입 수집가 업적까지 완료했죠. 야, 이거 덱 구성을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들? 너무 많다 보니까 뭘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 얘를 넣어야 되나? 자, 우선 이렇게 되면은 둘둘둘은 되는데, 와, 얘가 좋은지 안 좋은지도 모르겠고, 지금 사용하고 싶은 경우는 프리저랑 파이어를 사용하고 싶거든요. 아, 덱 구성이 너무 머리 아프게 됐어요, 여러분들. 얘를 넣어야 될지 얘를 넣어야 될지. 여러분들, 제가 현재 가진 덱 보면서 나중에 같이 좀 머리를 써가면서 여러분들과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고요. 제가 조금 더 덱 구성해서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영상 한번 더 업로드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바이염.